이, 이 정석을 사용을 했습니다. 요, 요렇게 돼 있어요. 그럼 요거는 어떤 것 같아요? 돌 둘까요? 안 둘까요? 이것도 안 둡니다. 왜냐면 네 돌이 나와도 어차피 밑으로 쳐져 있기 때문에 안 돼요. 자, 그러면 네, 요렇게 돼 있다라고 하면 네, 서로 서로 삼선이면 낫다거든요. 딱 맞고 서로 맞고 있는 거라 서로 안 돼요. 자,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하면 백은 흑은 어, 높게 가 있잖아요. 그러면 흑은 이제 자유 둘 수 있어요. 네. 근데 서로 이제 내리고 내렸죠. 그러면은 예, 여기 이제 안 두겠다 그런 뜻입니다. 이제 그게 맞냐 틀리냐는 이제 사실은 알 수가 없어요. 그냥 예, 프로들이 또 고수들 이렇게 두니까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두는 겁니다. 근데 어쨌든 여기 이제 먹을 거리는 없다 이거죠. 서로 나와 있어서. 그래서 여기 두는 게 이제 지키는 건데, 흑의 입장에서 흑이 이제 최정이 여기 들어갔어요. 요거는 이쪽이 이제 이론상으로 여기가 좋은 건데 여기 들어갔습니다. 이거 왜 그러냐? 네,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바둑에서 공격이 수비가 되고 또 수비가 공격이 되는데, 나중에 들어가면 일단 귀는 빼버리고 여기 두면은 백이 받는 수는 어딘가요? 그러면은 보통 차렷을 하잖아요, 여기를. 그러면은 여기서 보통은 뛰어나가는데 지금은 이제 네, 호구 간다 이거지. 그러면은 여기 급소 때리고 저기 때리니까 공격으로 전환이 자동으로 되죠. 그래서 이제 굉장히 사실은 수비적인 수가 아니라 공격을 하려고 둔 수입니다. 근데 지킬 수는 없어요, 백이. 네, 그래도 지킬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지키면은 흑이 양쪽으로 다 둬버리니까. 그래서 반상에는 귀가 네 개, 변이 이렇게 여기 두면은 두 개로 쪼개지잖아요. 그래서 총 여덟 개가 되죠. 그래서 열두 곳이 또 집이 되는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이 모양 보시면은 요거 요거는 그냥 나눴다고 치고요. 요거 요거 나눴습니다. 요건 두 칸이잖아요. 넉집. 요거는 상대적으로 따블이죠. 지금 얘가 흑이 좋을 수밖에 없고, 얘하고 얘는 이렇게 눈대중으로 보면 엇비슷하긴 해요. 네, 근데 흑이 귀를 더 차지하고 있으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여기 둬야지만 퉁이에요. 똑같아요. 아직 못 뒀으니까. 그래서 이제 백의 입장에서는 뭐 원하든 원치 않든 들어가야 됩니다. 자, 여기서 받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흑이. 네, 여기서. 네. 붙이고 늘었다는 얘기는 이거 무슨 뜻일까요? 흑이 어떻게 두려고 저 하는 걸까요? 저 붙이고 늘어졌다는 거는 손을 빼려고 두는 겁니다. 네. 자, 자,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요거 이제 많이들 제가 뭐 많이 말씀드려서 많이 나오는 건데, 이런 다음에 이제 백이 여기 다가오죠? 그럼 받는 방법이 되게 많아요. 일단 요거 교환하고 단수치고 이일 때 흑이 여기서 붙이고 늘었습니다. 그러면 흑은 뭐 하겠다는 얘기? 네, 다른 데 두겠다는 얘기. 다들 이렇게 물어봐요. 여기를 붙여놓고 그 다음에 여기를 어떻게 둬요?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럴 거면은 처음부터 붙질 않아요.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 네. 지킬 거면 한 번 지키는데 붙였다는 얘기는 선수 잡고 다른 데 두겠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쓰시는 정석이 다 똑같아요. 결국에는. 그게 그 얘기거든요. 이 정석도 많이 두시죠? 다가왔네요. 흑이 두는 방법을 수두룩해요. 근데 치받고 늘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 네, 다른 데 두겠다는 얘기. 근데 이렇게 두시고 항상 어디 둡니까? 나가서 또 그냥 깨짝깨짝 싸우고 계셔. 네, 의도가 아닌 거예요. 싸울 거면은 여기서 밀고 나가서 이렇게 싸움을 해요. 싸울 거면. 네. 따라서 붙이고 늘었으니까 백이 흑은 이제 손을 빼는데, 예, 예전에는 최정 구단이 이제 바로 그냥 들어가 버리죠. 바로 들어가는데 이제 요즘 최정 구단은 조금 변해왔고요. 일단 지배 균형을 맞춥니다. 젖혀 이어서 수비 균형을 맞춥니다. 프로들은 이 모양에서 여기에 들어가면은 이제 쫓겨납니다. <laughs> 네. 근데 저는 선생님들한테 도보시라고 합니다. <laughs> 제가 쫓겨나지, 쫓겨나지 않게 해드릴게요. 왜냐. 자, 일단은 그냥 너무 일 단계, 일 단계 그, 맞고, 야, 여기서 틀리시는 분도 은근해. 아직도 은근해, 아직도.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잡는데, 아직도 그냥 덜커덜커 두다가 패나서 순하시는 경우 많아요. 일 단계가 그렇고, 이 단계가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치고 가요. 요게 여기 있더라도 붙이고, 치받고, 일단 맞고, 한 칸을 뛰는데, 여기서 또 이제 만만치 않아요. 일단 안에 자리를 잡았잖아요. 대부분 여기 두면은 하나같이 여길 두시거나, 뭐 여길 두거나, 뭐 여길 둬요. 근데 다 여기 두더라도 백이 딱 여기를 콕 집어버리면은 또 일 터져. 네. 이으면은 둘 때 여기 어떻게 둬도 내수가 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이렇게 살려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또 이쪽이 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 지키면 자동으로 죽어 있어요, 백이 원래는. 네. 자, 그래서 이제 이 단계.
자, 이제 삼 단계가 이제 이런 데 이제 두고 일단 막아야 되는데 들어가면은 이런 게 또 아주 깝깝해요. 네, 엄청 깝깝해. 자, 때리면은 이제 수가 또 자동으로 나 있어요. 이게. 자, 근데 여기서 또 여긴 또 어떻게 둬야 되냐? <clears throat> 네. 일단 늘고요. 그럼 삼, 삼은 늘어야 되죠? 여기서가 또 중요하죠. 여기서 다 틀려요. 라고 들어가면 망하는 거죠. 끊기면은 또 똑같은 일이 또 터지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연결하면 이게 자동사예요. 막으면은 네, 비마로 두면 죽고, 네, 아까 여기, 여기를 두면 또 이제 급소가 눈에 보이죠. 네. 그래서 이 한 수 다 잘해도 한 수 여기 안 있고 딴 수 두면은 안 되니까 수가 그렇게 잘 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둑의 수법은 프로용이 있고 동호인용이 있으니까 우리가 프로 흉내내지 마시고, 네, 해볼 건 다 해보셔라. 근데 이런 강의를 하면은 어떤 일이 펼쳐지냐? 다 둔 다음에, 다 둔 다음에 맞아 맞아 들어가라 그랬지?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이거야. 다 둔 다음에. 근데 상대가 그냥 빨리 개 가자 그러는데 잠깐만 있어 보라고. 오늘 강의 때 나온 거라고. <laughs> 그러시면 안 된다 이거죠. 미리, 미리 그냥 들어가 보시는 거예요. 자, 백이 여기서 젖혀 이었어요. 원래 중앙을 벙벙벙 뛰는 거는 여기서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둔다거나 이런 식으로 벙벙 뛰는 건 정수가 맞는데 프로 바둑에서는 이런 수가 잘 안 나와요. 예, 원래는 이게 정수인데. 그래서 이 바둑은 아까도 계속 반복해서 <laughs> 말씀드리지만 흑에게 선택권이 있어요. 흑과 백이 먼, 어, 흑이 먼저 두다 보니까 흑이 공격 바둑을 두면은 백은 뭐 수비를 딸려와야 되고, 지금 저 집을 이렇게 막 챙겨버리잖아요. 그럼 백은 선택을 해야 됩니다. 같이 집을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은 그냥 세력 바둑을 둘 것인가. 근데 여러분들은 세력 바둑 두시라고 말씀드리지만 프로 바둑에서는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백 잡은 친구가 여기를 붙여갖고 상대가 이선 뒀잖아요. 젖혀서 집을 챙겼잖아요. 똑같은 얘기로 여기를 이제 챙겨 놓는데 단순히 집만 보고 두진 않죠. 흑의 모양이 어떤 수가 있나요? 흑의 모양에 수가 있죠. 급소 때리고 또 예, 수가 나죠. 그렇죠. 여기 급소 때리고 <clears throat> 막으면 네, 여기 두고 막으셔야 되잖아요. 끊으면 안 되고, 네, 끊는 걸 맨 마지막에. 네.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에 끊어야지 이게 수가 늘죠.
자, 그래서 이 수가 있어서 이렇게 되면 넘어, 어, 넘어가거나 해서 수가 나는 거예요. 깨지는 거죠? 그러면 지켜야 됩니다. 지켜야 되는데 흑이 수비를 해야 되는데 이때 제가 그렇게 자주 드린 말씀이 있죠? 이게 보여. 이게 보여요. 안에서 지키는 게 아니다. 항상 그 얘기를 많이 하죠. 제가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리니까 나가서 살아라. 예. 그래서 최정구단, 아니, 최정구단 나갔습니다. 나가야지 공격으로 전환이 돼서 그래요. 요거는 물론 있기는 한데 중앙으로 나간 돌은 잡히지 않거든요. 공격 심하게 안 당하거든요. 자, 날일자로 둔 건데 요수는 그렇게 좀 원래는 맞지 않는 수예요. 원래는. 자, 왜냐면 요 모양이 여기를 탁 두면은 이렇게 양쪽으로 또 여기도 달리고 이쪽도 나가니까 또 깨져요. 자, 근데 실전에서는 <clears throat> 뭐 흑이 이제 지금 그 상대가 허점을 보였다고 바로 이제 들어가는 건 아니죠. 이것도 프로들이 저것도 프로 한 삼 년 차 때까지 바로 들어가요. 수가 바로 보이고 안 죽은 거 뻔히 알 거 아니에요. 그래갖고 바로 들어가요. 근데 이제, 이제 흔히 중견 프로들 있죠. 중견 프로들. 그 정도 되면은 안 들어가요. 왜냐면은 이게 수가 되는 게 보이는데 당연히 삼 년 차 때까지는 얼마나 자신만만하겠습니까, 사실은. 보이는 게 뭐 다 수가 너무 잘 보이니까. 팍팍팍 들어가는데 그게 결국에는 손해다라는 걸 깨닫는 게 삼 년 걸려요. 네, 프로 대에서도. 그래서 최정도 이제 처음에는 그래갖고 물론 여자들한테는 통했지만 남자들한테는 당연히 안 통하죠. 그러다가 본인이 좀 이제 균형을 맞춰가니까 지금은 랭킹 십 위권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그 <clears throat> 바둑도 여러, 자, 요 얘기는 제가 왜 드리냐면은 바둑의 수에 굉장히 맹점이, 고, 바둑 공부에 맹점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자, <clears throat> 예를 들면요. 그, 여기 들어가는 게 좁은 지역에서 나는 수거든요. 그 재밌어요. 재밌기도 하고 내가 이득 보는 게 너무 선, 선명합니다. 근데 여기도 여기 두면은 내가 요 모양 깼지만 요 모양을 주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누구나 여기 들어가신 거 공부하게 돼요. 그러다가 제가 또 매번 말씀드리죠. 좁은 지역보다 넓은 데 먼저 두라고. 그게 보이는 날이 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육자, 칠자 다 하시고 가는 겁니다. 근데 그 오, 오자까지는 네, 백날 들어도 네, 뒤돌아서면은 <laughs> 또 들어가시기 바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흑이 백이 붙였어요. 요것도 선생님들께서 이제 하시기 힘든 수예요. 보통은 어떻게든 깨부실까, 어떻게 하면 좀 해볼까, 요 궁리를 하는데 세 칸과 네 칸까지는 바둑에서 작다에 속해요. 그래서 상대 모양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건데, 그냥 이 프로들의 바둑은 어쨌든 정답이잖아요. 우리가 정답을 보시는 거니까 아, 좁은 데 들어가지 않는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 벌림이 여기죠. 자, 이걸로 이제 모든 포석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네. 자, 그래서 최정 선수가 여기 들어가요. 일단은 막는 것도 있고 중앙도 있고 변도 있지만 항상 일단 변부터 막으셔야 됩니다. 기본 중에 기본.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그 프로는 이렇다라는 걸 이 다음 수에서 이제 그 저도 저보고 하라고 해도 요거는 참 못할 것 같긴 한데, 하여튼 프로는 이렇다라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강의 때 이런 얘기를 자주 드리거든요. 돌이 죽고 사는 걸로 판단하면 일단 하수다. 그렇죠? 네. 그리고 집이 많고 적음으로 판단하면 일단 중 오 단 레벨이죠. 오 단까지 가는 거고, 모양이 크고 작고로 판단한다. 그러면 이제 고수의 반열에 오른다. 그 말씀을 드렸는데, 이 프로들의 바둑에서는 공짜가 없지 않습니까? 최정이 어떤 작전을 쓰냐면은 보세요. 이 몇 집이죠? 세 칸, 네, 네 칸이니까 열두 집이에요. 열두 집이죠? 자, 보세요. 젖히고 당연히 막죠? 그래서 이제 이거 쓰시는 거 아시죠? 네, 건너붙이기.
안녕하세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강좌를 볼만하면 나오는 광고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강좌를 잘 보다가 갑자기 뚝 끊겨서 아쉬우셨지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 일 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일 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강좌 도중에 나오는 광고도 없고요. 갑자기 끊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일 년 구독 강좌를 신청하시면 매일 아침 아홉 시 한 시간 분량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배달됩니다. 김만수의 바둑학교 강좌를 듣고 바둑 실력을 키우셔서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해보세요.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루 천 원, 정말 하루에 천 원만 투자하시면 바둑의 고수가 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공이오 오사에 삼구팔팔, 공이오 오사에 삼구팔팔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바둑학교 일 년 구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